안녕하세요. 오늘은 병화일간은 어떤 오행을 만나야 좋은지 십간별 조합의 희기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십간별 조합의 희기를 살피기 전에 먼저 병화일간에게 참다운 부기를 확정지어주는 진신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강망에서 나오는 내용을 이렇게 제가 계절별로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봄 중에서도 인월의 병화는 임수를 용하고 경금으로 보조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수와 경금이 인월의 병화의 진신이 됩니다. 인월에는 갑목이 생황하기 때문에 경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묘월 병화는 오직 임수만을 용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묘월은 양기가 펼쳐오르기 때문에 오로지 임수만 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월에는 토가 중에서 빛을 가리게 되니까 갑목을 취해서 보좌하면 묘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월에는 토가 중하면 임수의 흐름을 막을 우려가 있기 때문에 갑목으로 구제를 해야지만 수보 양광이 되어서 귀격이 됩니다. 그리고 여름에 병화, 여름 중에서도 4월의 병화는 오로지 임수를 용하고 경금으로 보좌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4월에는 사에서 병화가 건록이 되니까 화세가 아주 강렬합니다. 그래서 마땅히 임수로 화의 기세를 해소해야 하는데 이때는 경금이라는 수의 발원지가 있어야지만 수의 뿌리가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5월의 병화는 임수 2개와 경금 하나가 투하면 상격을 이룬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5월 병화는 화기가 아주 채왕하니까 임수 2개와 경금 하나가 투한다면 상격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월의 병화는 기토가 당황할 때라서 임수를 용하지만 경금으로 보좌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추, 가을의 병화, 가을 중에서도 신월의 병화는 임수를 용해서 태양이 빛나는 것을 도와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6월의 병화는 병화가 황혼에 가까우니까 임수를 용해서 병화에 남아있는 빛이 강과 호수에 빛나는 것을 도와야 합니다. 그래서 사주에 병화가 많고 하나의 임수가 깨끗하게 토해 있으면 뛰어나기 때문에 북이 쌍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술월의 병화는 화기가 물러나니까 토로 인해서 화가 빛을 잃게 되는 것을 피해야 하니까 갑목으로 선용한 다음에 그 다음 임수를 취해야 합니다.
그리고 겨울의 병화는, 겨울 중에서도 해월의 병화는 해월은 유일하게 임수를 용신으로 삼지 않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해월이라 해도 병화의 뿌리가 튼튼하고 신강하다면 임수를 쓰지 못하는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태양이 신령하니까 갑, 무, 경이 출간해야지만 과갑에 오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월의 병화는 동지에 일양하니까 양이 하나 생겨나니까 약한 가운데 다시 강해집니다. 그래서 임수를 먼저 용하고 무토로 보좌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월 병화는 무토로 인해서 빛을 잃게 되는 것을 꺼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토를 쓰게 되어도 병도 생기게 되는 것이니까 회강의 우려가 있을 때는 반드시 갑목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축월의 병화는 양이 두 개, 이 양이 증기하니까 임수를 용하고 기토가 사령하게 되니까 갑목이 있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병화에게 꼭 필요한 진신체계도 계절별로 조금씩 다른데요. 여기에서 또 사주 명식에 따라서도 또 달라지게 됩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병화와 조합을 이루는 십간별 조합을 살펴보면 좋을 듯 합니다. 병화가 갑목을 만나면 비조 부혈이라고 해서 새가 둥지를 찾는 그런 형상입니다. 그래서 뜻하지 않는 행운이 일생을 따라다니는 길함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병화와 갑목의 조합은 좋은 조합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병화와 을목의 조합을 염양, 여화라고 해서 찬란한 빛을 받아서 아름답게 빛나는 꽃의 형상이라고 하는데요. 표현이나 감수성이 발달하고 재물을 많이 얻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조합도 좋은 조합으로 봅니다. 병화와 병화의 조합은 썩 좋은 조합으로 보지 않는데요. 보금 홍광이라고 해서 하늘에 태양이 두 개 떠 있는 그런 형국으로 봅니다. 그래서 너무 밝은 빛이 오히려 혼탁해진 격으로 가진 실력을 제대로 발휘를 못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병화와 정화의 조합은 삼기순수라고 해서 호감이 가는 처신으로 주변의 조력이나 성원이 따르고 친밀감을 갖게 되니까 주변으로부터 귀여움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좋은 조합으로 봅니다. 병화와 무토의 조합은 월기득사라고 해서 태양이 민둥산을 비추는 그런 물상인데요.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생업이 되는 등 공록이 두텁고 표현력이 뛰어난 편으로 협조자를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병화와 기토의 조합은 대지보조라해서 옥토를 비추는 태양의 모습, 그래서 표현 능력이 우수하고 학술, 종교, 서비스업에서 장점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병화와 경금의 조합은 아주 나쁜 조합으로 봅니다. 그래서 형옥 이백이라고 이렇게 보는데요. 무딘 경금을 비추는 태양이다, 이런 형국으로 봅니다. 그래서 사나운 마음으로 변덕을 부려서 대인관계가 불리하고 그 다음에 직업도 불안하고 해서 직업을 갖는다 하더라도 높은 직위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병화와 신금의 조합은 일월상회라고 해서 보석이 태양으로 인해서 빛나는 형상, 그래서 가지고 있는 실력이나 재능 이상으로 인정받고 행운이 따른다고 봅니다. 그리고 병화와 임수의 조합은 강위 상형이라고 해서 좋은 조합으로 보는데 호수를 비추고 있는 태양의 모습, 그래서 충성심과 복종심이 두터워서 조직이나 직장 생활에 적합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병화와 경금처럼 병화와 계수도 좋지 않은 조합으로 봅니다. 흑운차일이라고 해서 구름이 태양을 가린 그런 형상입니다. 그래서 직장 생활이 맞지 않고 조직 내에서도 두각을 드러내기 어렵고 그리고 심리 기복도 심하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병화와 조합을 이루는 십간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는데요. 좋은 조합이라고 해도 빛을 잃게 하는 기신이 옆에 있는지 그리고 잘 살펴야 합니다. 부귀를 또 가져다주는 진신이 있는지도 살펴야 한다는 점도 참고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